Come out, come on along, you know the way. Come on out, it's a beautiful day. Come out, come on along, come out and play.
네, 레나 씨가 참 좋은 그 어떤 비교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우리 집 되게 이거 힘든 건가? 아닌 건가?
음,
하시는 분들 드라마 보시면서 아, 뭐 저 정도는 이해가 되지. 요 정도는 괜찮습니다.
음,
근데 저거 너무 막장인 것 같다. 근데 우리 집이 더한 것 같다.
음.
이러신 분들 빨리 전화 주셔야 될 분들이세요.
네네.
네네. 자, 저희 오늘 주제 나를 힘들게 하는 가족들 저희가 5위까지 알아봤고 4위를 한번 바로 저희가 확인을 해볼까요?
네.
네.
그럴까요? 나를 힘들게 하는 가족들 4위는
나를 힘들게 하는 가족들 4위입니다. 처갓집에서 닭 잡아 죽이는커녕 머슴으로 알아요.
아, 요즘은요, 그 뭐랄까, 시집살이가 아니라 처가살이를 한다고 하죠.
아,
그 장모님과 그리고 그 사위의 그런 싸움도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이 사연 또한 저희가 아주 재미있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네.
그죠?
자, 여러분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어우, 아, 이거 도대체 이거 벽이, 아니, 왜 이렇게 두꺼운 거야? 아, 자, 어쨌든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힘들어. 저, 장모님, 여기 못질 다 했습니다.
자기야, 우리 엄마 나갔어. 그리고 그 뭐지? 천장이 약간 문제 있는 것 같다고 그것도 좀 보라는데 엄마가?
아, 그래?
응, 응.
장모님 나가셨어? 야, 그러면 너는 남편 이거 못질할 동안 너가 지금 말한 거 그거 네가 좀 보고 있지 뭐 하고 있었냐?
아니, 의자에 올라가도 키가 안 닿아서 안 보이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봐? 나 그리고 여자잖아.
아,
그리고 자기 나 어제 새벽 3시까지 야근한 거 몰라? 이런 것까지 나 시켜야겠어?
야, 니 키나 내 키나 나도 의자 놓고 올라가도 잘 안 보여. 아, 넌 진짜 장모님 댁은 진짜 쓸데없이 커가지고. 아, 이거 천장은 또 왜 이렇게 높은 거야? 아, 진짜.
언제는 넓어서 좋다며. 아니, 그러게. 처음부터 누가 사업한다고 그 난리 쳐갖고 집도 날려먹고.
아.
왜? 처가살이가 로망이라며? 좋겠다며?
야, 니네 엄마가 그렇게 돌변하실 줄 알았냐? 아, 처음에야 좋았지. 근데 내가 이 집 사위는 맞는지 싶다, 진짜. 요즘에 보면은 내가 이게 머슴이지. 집 청소하지. 못 닦는 거, 쓰레기 버리는 거 내가 다 하고 있잖아. 완전 머슴에 완전 하녀예요. 아니, 내가 진짜 이 얘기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번에 장모님 여행 가실 때 그때 내가 완전 기사노릇까지 아주 제대로 했잖아. 아니, 여행을 뭐 혼자 가셨나? 다 같이 놀러 가서 왜 나만 차 안에서 그대로 장모님 오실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아, 진짜 내가 진짜 요새 정말 너무 아쉽더라, 진짜. 아,
말 다 했어? 니네 엄마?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막장으로 가는 거야? 어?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자기? 솔직히 그렇잖아. 요새 진짜 나뿐만이 아니고 진짜 자기네 엄마도 니네 엄마도 나한테 얼마나 막 하시는 줄 알아? 자기 노는 게 내 탓이야? 자기가 노니까 내가 빚 갚으려고 열심히 일하는 거 아니야. 근데 뭐? 나한테 그냥 일 때려치고 애 나가지래. 도대체 어머니는 무슨 생각으로 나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야? 너무한 거 아니야? 오히려 나한테 미안하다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여기서 우리 엄마 얘기가 왜 나와? 아, 나 진짜 내가 진짜 나가든지 해야지, 진짜. 아,
왜? 처갓집에서 아주 사위 손님이라고 대접해 줄 줄 알았어? 사회가 그렇게 만만한 줄 알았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어? 나도 우리 엄마 요새 눈치 보여. 도대체 내가 왜 자기 때문에 시어머니, 엄마 눈치 봐야 돼?
야, 진짜 우리 싸우려면 처갓집 통닭이나 하나 제대로 먹고 싸우자.
그래, 알았어. 전화할게.
배고프지? 아, 네,
<laughs>
급 유머로 끝나네요.
요런 상황. 네, 마무리는 좀 어떻게든 훈훈하게 해보려고 노력을 해봤거든요.
네, 근데 사실 지금 굉장히 둘 다 지쳐있는 상태고
네.
야,
굉장히 많이 힘든 상태인데 사실 우리 사위분들이 그렇게 장모님 때문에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루나 선생님.
네, 많고요.
맞아요.
그 예전 세대 같은 경우는 장모님들이라고 하면 무조건 사위를 대접하고 어려워하고 사위한테 모든 걸 해주지 못해서 안달이고 또 자기 와이프하고 무슨 문제가 있을 때 무조건 사위 편을 들고 뭐 그런 모습만 기대하고 커왔던 사람들이라 자기가 지금 현재 사회에서 신세대 장모님들이 그래, 뭐 출가 외인인데 어쩌라고 난 책임 없어 뭐 이런 식으로 나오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음, 음,
네.
그 자체에서 대접을 못 받는 부분에 대해서 엄청 섭섭해하시는 건 있으세요. 근데 거꾸로 예를 들면요. 신세대 장모님들은 신세대 사위를 원하는 건데 신세대 장모한테 신세대 사위가 없어요. 그 옛날 사위만 있고 나는 시대에 맞춰서 변화했는데 사위들은 옛날 조선시대를 떠올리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충돌이 더 많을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있습니다.
음,
아, 요거 요즘에 저희 그 4위 처갓집에서 닭 잡아 죽이는커녕 머슴으로 알아요.
네, 네,
제가 좀 즐겨보는 어떤 프로, 네, 러브앤워에서 심도 있게 요즘 자주 나오는 그런 주제잖아요.
네네. 그렇죠. <laughs> 네.
네, 그거 보면서, 아, 만약에 그, 한 명의 애청자로서 내가
네.
음,
음, 음,
만약에 나중에 결혼을 해서 어떤 그 처갓집에 들어서 어떤 이 사위로서
음, 음,
네,
이런 어떤 그, 이렇게 된다면은 가끔 땀이 날 때도 있거든요.
음.
이게
네,
<laughs> 네.
과연 행복한 나의 결혼 생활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음,
음,
어,
되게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거꾸로 얘기하면 여자들은 당연히 시댁 가면 불편하죠.
네.
그렇게 따지면.
맞아요.
네.
네, 남자들이 처갓집을 가서 불편할 게 여자들은 안 불편하겠어요.
예,
똑같은 건데 남자들은 좀 이게 있습니다.
음,
여자들은 시댁에 가면 일을 해야 돼요. 일단 무조건 그게 시집살이를 하든 안 하든 어쩌다 한번 명절을 가도 설거지라도 하던가 방이라도 한번 닦아야 되는데 남자들은 손님 개념으로 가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명절 때 처갓집을 간다 또는 어떤 명절 자체가 아니더라도 처갓집을 갈 때 잘 정말 대접받다가 오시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음, 네,
네.
그러면서도 처가집 가서 불편하다 이런 말을 듣고 여자들이 화가 나는 겁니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을 좀 정리해 보자면은 이제는 어떤 그 신세대 사위의 어떤 그 습성이라든가 이런 것도 어떤 처가살이 하기 전에 인정을 해야 되고.
네. 네. 그럼요.
네.
예, 그러니까 양가 어르신분들도 어떤 그 우리 며느리, 우리 사위의 어떤 이런 것들을 충분히 이해를
음.
그렇죠.
하면서 이렇게 좀 같이 화합을 해서 살아야 되는 가족의 모습이 돼야 되지 않나.
네, 다 노력을
네.
네.
해야죠. 그리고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보고서 아, 진짜 내 이야기 같다 하실 때는 바로 전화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나를 힘들게 하는 가족들 3위도 한번 열어볼까요?
아, 바로 가보죠, 한번. 네, 나를 힘들게 하는 가족들 3위 공개하겠습니다.
네.
3위는 형제와의 차별은 어릴 때부터 평생을 머물로 남아요.
3위는 네, 이
네.
아,
부분에 대해서 진짜 많이들 이야기 하실 텐데요.
맞아요.
일단 첫째는 첫째이기 때문에, 언니고 오빠이기 때문에, 형이기
그렇죠.
음.
때문에 첫째는 대단해야 되고요.
음,
맞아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동생은 넌 동생이니까 어쩔 수 없어. 형이 쓰는 거, 오빠가 쓰는 거, 누나가 쓰는 거 네가 써.
음,
이런 식으로 되고,
음.
음,
대물 이렇게 물림이 되고, 막내는 또 막내라고 그렇게 또 이뻐해 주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음.
음,
서로 조금씩 이렇게 상처를 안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막내는 사고도 좀 쳐도 돼.
네.
음,
그리고 막내가 똑같이 사고를 쳐도 형이 어떤 사고를 쳤으면
음.
네.
강도가 가족들이 받아들이는 게 처음이니까 되게 어떤 처벌도 심해지고
그렇죠.
음.
강하게 나가니까.
간소리도 더 심하게 하게 되는데 둘째나 셋째 이렇게 내려가면 갈수록
음.
네.
그래 형도 그랬었으니까
그렇죠,
음.
뭐 그 정도는 충분히 이해하게
그렇죠. 예, 예,
음.
된다. 예, 이런 것도 어떤 그 형제 어릴 때부터 이 차별,
음.
예.
네.
야 정말 이거 평생 멍울이 될 수 있거든요, 선생님.
그럼요.
맞아요.
예.
예, 저희 민프로 선생님 혹시 그 자매라든가 어떻게 이게 어떻게 이제 되십니까?
음. 네. 아, 네.
예.
저는 삼남매인데요.
네.
제가 둘째를 보면서 좀 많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첫째세요?
예, 그러니까 저는 장녀고요. 우리 막둥이가 또 남동생이에요. 그러니까 위에 누나가 둘인 경우라서 사실 둘째가 피해를 제가 봐도 피해를 좀 많이 입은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근데 저 말고도 이제 상담하시는 다른 분들도 보면은 첫째나 막내도 상처가 많지만 가운데 낀 분들이 더 많은 고민과 상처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그쵸.
네.
일명 그 샌드위치.
또, 이렇게 되는 경우에 또 무슨 문제가 나오냐면,
네.
네.
또 부모님들의 유산 문제라던가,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첫째는 뭔가 더 많이 받고, 막내는 또 예쁘니까 좀 더 받고, 중간에서 치이는 건 둘째라.
맞아요. 네. 음.
그렇죠.
네.
뭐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사실 나이가 드신 이후에 가족끼리 싸움이 진짜 많이 일어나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진짜 이 부분 때문에 진짜 아유, 나 이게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언니 맞아. 이게 가족이 맞아. 이거 죽여 살려. 이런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또 놀라운 사실을 한 가지 알게 된 것은 민프로 선생님이 오히려 되려 사고 많이 치실 것 같은데 동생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수습하신다 그러시니까
<laughs>
네.
네.
상당히 그것도 놀랍네요.
사고 많이 쳤었어요.
예.
어렸을 때, 예.
아, 예, 예.
네.
제가 첫째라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첫째라 처벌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이 첫째
그래서 저는
기대가 커서.
언니는.
둘째가 사고 치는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첫째가 사고 친 거는 겁나 큽니다.
네네.
아, 예, 예. 자, 선생님, 그렇다면은 요거 어떤 형제와의 어떤 차별 때문에
네.
네.
지금 마음 앓고 계신 우리 형제님들, 우리 자매님들, 마음 좀 어떻게 조금, 네, 안아드려야 될까요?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이 주시는 차별은 사실 어떻게 보면 부모님 나름대로의 가치관이기 때문에 부모님한테 그걸 얘기해봤자 들리지가 않을 거잖아요.
네. 예.
근데 대부분의 형제분들이 이걸 좀 간과하십니다.
네.
보통 형제 뭐 사이에 또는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불편을 당하실 때 그 부분을 부모님한테 좀 다른 형식으로 반항이나 아니면 이제 툴툴거림, 말썽 이런 걸로 표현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네.
그러다 보면 자기한테는 관심이나 본인한테 원래 와야 될 몫이 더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일단은 뭔가 반항으로 뭐 해결을 해보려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부모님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부모님의 마음 또는 성격에 따라서 부모님을 내 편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전에 받았던 모든 것들을 몽땅 다 해결받으실 수는 없겠지만 앞으로라도 다른 대접을 받고 싶으시다면 부모님의 성격이나 여러 가지 심리 상태를 확인하시고 부모님께 좀 더 올바른 방향으로 나를 좀 대접해 주세요라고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가시는 게 현명하실 것 같아요.
야, 정말로 저 같은 경우는 외아들이거든요.
네.
네네.
네.
사실 요럴 때 좀 행복해요.
아.
한편으로는 굉장히 외롭기도 하지만 이 어떤 그 외아들이라서 어떤 형제 있으신 분들 되게 그 고민 많을 때 있거든요.
네. 음.
네, 하지만 외롭지 않은 건 여러분 함께 하신다는 저희 대한민국 최애 코치님들과 또 이 방송 함께 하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시다는 생각에 저는 절대 외롭지 않습니다.
네. 아.
네.
형제가 <laughs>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 외롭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 그리고 연인이 있는데도 왠지 뭔가 마음이 씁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 인생이 달아야 되고 재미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은 분들 저희가 함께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많이 계시죠. 네.
저희 이제 1부 마무리해야겠죠?
네, 저희는 1부에서 인사 곧 드리겠지만 2부가 또 여러분들 다시 바로 찾아뵙는다는 거.
네.
네.
그리고 1부에서 2부 중간 사이에도 계속해서 여러분들 고민 저희가 전화 상담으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꼭 요맘때쯤에 채널 고정하시는 거 저희가 부탁 말씀드리거든요.
네.
절대 채널 돌리지 마시고 2부에서도 저희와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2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